안녕하세요, 송현입니다. 송현다육 채널을 찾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꽃분만 준비했습니다. 이쁘죠? 자, 지금부터 송현이랑 꽃놀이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가겠습니다. 색상 엄청 이쁘죠? 파랑색 하나, 옅은 파랑입니다. 살구색, 옅은 살구색입니다. 이렇게 잎장 하나하나 다 통통하니 볼륨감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가격은 개당 삼만 원입니다. 그런데 오늘 세일할 거예요. 한 개 이만 오천 원, 두 개 오만 원에 갈 겁니다. 한 개 삼만 원짜리입니다. 근데 두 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리고 선물도 있습니다. 이 작긴 한데 콩분이에요. 귀엽죠? 이렇게 세일에 만 원, 세일에 콩분까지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옆에 살구색 십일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십일 점 오, 높이도 파랑색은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살구색은 십일, 영 점 오 작네요. 수제분이라 약간 작습니다. 이렇게 꽃잎 하나하나 엄청 색감이 예뻐요. 이렇게 꽃잎도 잘 표현해 주었고요. 이렇게 밑에까지 물구멍은 이렇게 하나예요. 엄청 가벼운 화분입니다. 물마름 좋고 물 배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살구색도 너무 이쁘죠? 아, 여기 하나, 이렇게 다리는 세 개, 다리 세 개에서 이렇게 두 개에 오만 원에 세일해서 가져가세요. 네, 이번에는 꿈 공방에서 나온 블랙 화분인데요. 이 화분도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가격 대비 좋아서 가지고 오면 바로바로 매진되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보면 하트 모양 같지 않죠? 제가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트 모양 화분입니다. 제가 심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저렇게 하나하나 애가 네 개 심었는데 엄청 애들도 엄청 잘 크고 완전 작은 아이 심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름인데도 엄청 잘 컸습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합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십팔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여기도 십팔 점 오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 사이즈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사이즈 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여기도 이렇게 칠 점 칠, 칠 정도 나오네요. 영 점 오 정도 차이 나고요. 이렇게 한 개 만 이천 원입니다. 한 개 만 이천 원, 두 개 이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마리공방분입니다. 많이들 보셨죠? 마리공방분 원형분이고요. 가격은 개당 삼만 원입니다. 두 개 육만 원에 묶어서 가보겠습니다. 마리공방분도 선물 있습니다. 꽃병처럼 생긴 화분인데요. 수제 공방분입니다. 요 화이트 하얀색 화분 하나 선물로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 십일 정도 나옵니다. 여기 옆에도 사이즈 십일 정도 나옵니다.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 높이는 십일 점 오 정도 나옵니다. 둘 다 비슷합니다. 선물로 가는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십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 괜찮습니다. 마리 화분은 심플하면서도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이렇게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요 가져가면 쏙 마음에 들 거예요. 색상도 아주 이쁘게 빠졌습니다. 안에 한번 볼게요. 엄청 크죠, 물구멍. 이렇게 보면 뒤로 보면 더 커요. 짜잔, <laughs> 엄청 크죠? 이렇게 큰 물구멍이 있을까요? 이러니 물 배출이 엄청 잘 되겠죠? 물마름도 좋습니다. 화분도 가볍습니다. 이렇게 마리 화분이라고 지켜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두 개에 육만 원에 묶어서 갈 거고요. 요 아이 선물로 가는 요 아이도 어, 많이 작지 않아요. 요 정도 사이즈면 엄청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꽃분만 보여드릴 거예요. 아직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번에는 휴식분입니다. 엄청 이 아이도 인기가 좋았던 아이인데요. 가격은 개당 이만 사천 원, 세 개 칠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휴식분도 세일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 아이들은 제 마음대로 이렇게 세일을 하거나 이럴 수가 없는 아이들입니다. 공장에서 딱 정해진 가격이 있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할 수가 없고요. 아마 어딜 가도 이 가격에 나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세일은 못 해드리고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좀 전에 보았던 이 아이 흰색 화분 공방분입니다. 이 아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먼저 보겠습니다. 십일 점 오 정도 나옵니다. 노란색도 십일 점 오, 붉은색도 십일 점 오. 높이 볼게요. 높이는 십일 정도 나옵니다. 높이도 십일. 다 똑같습니다. 사이즈는 다 동일합니다. 이렇게 꽃 모양만 이렇게 다 틀립니다. 이렇게 잔잔한 꽃 모양 있는 아이들, 울타리도 있네요. 여기 노란색, 노란색도 울타리 있습니다. 여기는 붉은색. 붉은색은 요 밑에 쪽으로 이렇게 꽃 모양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물구멍 하나, 아주 가벼운 화분이고요. 이렇게 굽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도 이렇게 마찬가지입니다. 붉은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돌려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작가님이 아주 꽃을 잘 표현해 주셔요. 이렇게 이쁘죠?
거의 한 바퀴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뒤에 조금 빼고 다 있습니다. 요렇게 여기 보면 휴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세 개 묶어서 칠만 이천 원에 요 아이 요렇게 선물까지 해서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뭉클에서 왔습니다. 뭉클 공방에서 왔고요. 꽃화분입니다. 와, 진짜 엄청 크죠? 국화꽃인데요. 이렇게 빨간색 국화꽃 엄청 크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흰색 꽃도 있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뭉클이라고 되어 있고 옆면까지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은 개당 육만 원입니다. 그럼 두 개 해서 십이만 원인데요. 제가 묶어서 십일만 원에 가겠습니다. 만원 세일 해드리고요. 선물도 있습니다. 나비 보이시나요? 이 아이 나비입니다. 너무 이쁘죠? 도자기 나비이고요. 보석이 이렇게 박혀져 있습니다. 엄청 이쁘죠? 이렇게 꽃을 찾아 나비가 왔습니다. 이렇게 이쁜 꽃에는 이쁜 나비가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뒤에 보면 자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냉장고나 어떻게 철 종류 있는데 쇠에다 이렇게 붙이면 잘 붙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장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 십일 점 오, 여기도 십일 점 오 같은 사이즈입니다. 높이는 십이, 여기도 십이. 사이즈는 같습니다. 동일합니다. 뭉클분은 유약 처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물마름이 엄청 좋은 화분입니다. 이번에 세일해서 가져가시고 이렇게 이쁜 나비도 같이 가져가세요. 네, 이번에는 수화분 꽃분입니다. 앞전에 제가 요거 올렸는데요. 아우, 인기 많았습니다. 그래서 문의도 해주시고 해서 제가 이번에 다시 물량을 입고하고 한 번 더 올리는데요. 해바라기가 마음에 드신다고 이쁘다고 그래서 제가 이번엔 해바라기를 좀 많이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 해바라기 두 개 넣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도 선물이 있습니다. 오늘 선물에 세일에 잔치입니다. 꽃잔치. 자, 요렇게 정사각 화분 두 개 가겠습니다. 가격은 개당 이만 원입니다. 다섯 개 묶어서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 핑크 꽃이고요. 이 아이는 해바라기. 여기는 목단 같습니다. 여긴 제가 아직도 이름 모르는 파란색 꽃입니다. <laughs> 여기 해바라기 꽃이고요. 요렇게 해서 해바라기 두 개 넣어서 다섯 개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 십 정도 나옵니다. 여기도 십. 사이즈는 다 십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해바라기는 십일 정도 나옵니다. 여기는 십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이 아이도 십일 정도 나오고 여기는 십 점 오, 영 점 오 정도 납니다. 수제분이라 영 점 오 정도 차이 나네요. 선물로 가는 이 아이들도 정사각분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아이 칠 점 오. 작지 않아요. 칠 점 오. 높이 보겠습니다. 높이는 팔 가까이 나옵니다. 정사각분이고요. 여기도 어, 수제 공방분입니다. 요렇게 구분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해서 두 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핑크색 꽃은 이렇게 가지랑 나뭇잎까지 이렇게 끝까지 다 표현 잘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뒤에 바이수라고 되어 있죠. 수화분은 엄청 가볍고 물마름 물배출 좋다고 예전부터 이렇게 인기 많은 아이입니다. 여기 위에 저는 까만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물구멍 하나에 이렇게 다리가 세 개입니다. 이렇게 해바라기 너무 이쁘죠? 해바라기가 이렇게 꾸준하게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음, 개업 선물로도 많이 하시고 집에 행운이 온다고 이렇게 재물복이나 이런 게 들어온다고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렇게 전이 하늘색, 이 아이는 핑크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두 개 놔도 엄청 이쁘네요. 여기는 파란색 꽃, 이 아이도 이쁩니다. 이렇게 위에 저는 까만색, 이게 목단도 이렇게 색이 두 가지 색이네요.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고요. 선물까지 해서 그럼 총 칠 종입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산토방에서 왔습니다. 꽃분이고요. 둥근 화분입니다. 색상은 노랑, 흰색, 붉은색, 핑, 진한 핑크색입니다. 이렇게 삼 종에서 개당 만 팔천 원, 색을 그럼 세 개 하면 오만 사천 원입니다. 오만 원에 세일해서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 팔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여기도 팔 점 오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팔 정도 나옵니다. 예, 팔 정도 나오네요. 높이는 다 비슷한데 이 노란색 아이만 사이즈가 영 점 오 정도 더 큽니다. 수제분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밑에 다리는 굽으로 이렇게 모양을 내서 만들어 주었고요. 다 동일합니다. 이렇게 했고, 아, 보석을 꽃 하나하나에 이렇게 보석이 다 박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볼륨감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밑에가 약간 들어가고 이런 사이즈입니다. 너무 이쁘죠? 요거 세 개에 오만 원 세일해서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화분입니다. 자기야 공방에서 왔습니다. 아우, 이쁘네요. 그죠? 청순청순합니다. 양쪽 손을 살짝 올리고 있는 노란색 모자를 쓰고 있는 숙녀고요. 이쪽은 한쪽 팔을 머리 위에 올리고 있는 머리끈이 이쁜 숙녀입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볼게요. 이렇게 옆모습에도 꽃을 잘 표현해 주었고요. 이렇게 보석 하나하나 다 있습니다. 밑에 자기야 있고요.
이름 이쁘죠, 자기야. <laughs> 여기 옆면에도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거는 빨간색 보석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옆에서도 반짝반짝 이쁩니다. 가격은 개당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두 개 묶어서 가면 칠만 원입니다. 제가 이것도 십 퍼센트 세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육만 삼천 원이죠. 육만 삼천 원에 가면 아주 괜찮은 겁니다. 육만 삼천 원에 보내드리고 이 아이도 선물 있습니다. 여기 좀 화분 하나 드릴게요. 또 안 주면 또 섭섭하잖아요. 그죠? 이거 화분 하나 드릴게요. 육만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보겠습니다. 팔 점 오 나옵니다. 여기도 팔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십일 정도 나옵니다. 여기는 십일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이 아이가 살짝 큽니다. 이렇게 제가 공통적인 게 있어요. 노란색 모자, 노란색 머리끈. 그래서 <laughs> 제가 같이 묶었습니다. 이렇게 안에 한번 볼게요. 물구멍 하나고요. 괜찮습니다. 무게감도 여기 보면 다리가 네 개입니다. 여기도 다리가 네 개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세트로 가고요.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선물도 하나 해서 이렇게 세트로 육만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지금까지 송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